어, 오늘은 어, 우리에게 하나님 주실 말씀은 화목제의 제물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오늘 본 말씀에 우리 서론적인 이렇게 배경으로 본다면 히브리서 육 장부터 십 장에 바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바로 제사법이고 그리고 성막의 제사장이고 대제사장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과 화목한 것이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 하나님의 우리는 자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느냐, 이것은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얼마나 내가 화목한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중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한 이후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제도가 뭡니까? 예, 성막 제도입니다. 성막은 어떤 곳입니까? 예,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성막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곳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내 백성을 만나주시고 또 그들에게 은혜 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화평케 하시기 위해서 무엇을 주셨습니까? 제사법을 주셨습니다. 제사법. 그래서 그 제사법, 어, 제사들 가운데는 번제도 있고 또 화목제도 있고 많은 어, 제사들이 있는 것 같지만 한 여섯 가지의 제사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은 화목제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뭐 속, 속건제도 있고 뭐, 어, 뭐 요제도 있고 다른 제사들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까? 사람 힘으로는 화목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화목은요, 구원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스스로의 노력이나 어떤 종교적인 방법으로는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 인간의 어떤 의로움이나 그리고 우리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뭡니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림입니다. 그림. 제사도 뭡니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것은 인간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모세의 어떤 지식과 지혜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식양대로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대로 이 어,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사법을 공포했는데 오늘 그 제사법 중에 하나의 화목제, 어, 제물이 나옵니다. 어, 한 세 가지 제물이 나오는데요. 소, 양, 그리고 뭐가 나옵니까? 염소가 나옵니다. 자, 이 소나 양이 제물인데, 예, 그리고 염소가 제물인데, 그 제물을 갖고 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사람, 하나님과 화목하고 싶은 사람. 왜 제물을 가져온다? 제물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왜 제물을 정했을까요? 레위기서 우리가 십이 장 말씀 보게 되면 피의 생명이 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나 대신 뭡니까? 하나님이 원래는 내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서 돌에 맞아야 되고, 내가 거짓을 행함으로, 도둑질함으로, 살인함으로 내가 율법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율법의 정죄의 돌을 맞아야 되는데, 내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알잖아요. 그렇죠? 아담과 하와 이후부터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지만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연약하고 범죄하기 쉬운 존재인지 하나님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멸하기를 즐겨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 뭡니까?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범죄를 했죠. 근데 하나님이 나 대신 누가 죽어야? 소가 죽어야, 양이 죽어야, 염소가 죽어야 내게 죄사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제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뭡니까? 그 제물이 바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말씀 보게 되면 예, 구약 성경의 성도들도 누구를 바라봤다? 그리스도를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하나님의 영원한 대속 제물로, 속건 제물로, 화목 제물로, 번제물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누구 죄 대신? 내 죄 대신. 나를 깨끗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나의 모든 허물을 사해 주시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해 주시기 위해서, 그 피가 아니고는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 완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은 그 오늘 숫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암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숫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예, 그리고 암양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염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제물을 가지고 올 때마다 뭘 기억하겠습니까? 첫째는 언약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경륜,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언약, 누구를 통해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음을. 그래서 이 수송, 수, 소나 예, 암소도 양도 뭐라고요? 나 대신 죽임당하신, 예, 바로 하나님의 날 향한 긍휼, 날 향한 하나님의 자비, 날 향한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 예, 생각하면서 그 제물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두렵게 떨리는 마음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죄가 있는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죄를 회개하는 자만이 그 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정결케 됨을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약속을 믿고 이 제물을 갖고 나온다는 겁니다.
이 숫송이가, 이 숫송아지가, 이 양이 죽어야만이 제물 가져오는 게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미 성경을 많이 알고 계시는데 제물을 가져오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는 거 아닙니다. 이사야서 말씀에 내가 그 제물을 내가 기뻐하는 줄 아느냐? 내가 그 많은 피를 흘리는 것을 내가 기뻐하는 줄 아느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뭘 기뻐하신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을 기뻐하시고, 그리고 제물을 갖고 나와도 어떤 제물이요? 흠이 없는 제물. 오늘 분명히 흠이 없는 제물이라고 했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요한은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이 죄가 없는 분이지만 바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분임을 세례요한은 믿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따라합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그냥 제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을 나를 향하신 사랑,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자비, 긍휼. 이 양이 아니면, 이 송아지가 아니면, 이 양을, 이 송아지가 피 흘림으로 내 죄가 하나님 앞에서 긍휼과 자비로 사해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우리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그 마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바라는 우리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중요한 사람이 뭡니까? 종교적으로, 형식적으로 성막 문 앞에 혹은 솔로몬 시대에는 성전 문 앞에 와가지고요, 그 동쪽 문 있잖아요. 성전 동쪽 문, 또 회막 동쪽 문 들어가기 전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어떤 그 성막을 해석, 해석해서 그 말씀하시는 분들은요, 성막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안수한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성막들을 받기 전에, 동쪽 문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의 보는 앞에서 뭡니까? 나 이빌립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또 구약 성도라면 여러분들이 내가 갖고 오는 그 제물 있잖아요. 흠이 없는 제물, 양이나 송아지, 그 동쪽 문 앞에 들어가기 전에 그 머리에다가 손을 얹는 거죠. 하나님, 나의 죄를 증거합니다. 나의 죄를 증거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허물진 죄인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내가 하나님 말씀의 언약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의로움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믿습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모습 이대로 나를 불쌍히 여기사 내 죄를 걷어주시고 내 죄를 사해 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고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살 수 있는 백성으로 서로 어, 오늘 회복되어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원합니다. 그 죄를 예, 염소의 머리에, 양머리에 이렇게 안수해서 죄의 전가라는 거예요. 그걸 누구로 보, 누가 봅니까? 제사장이 보는 것이죠. 제사장. 예. 그날 예, 그 교대제를 이렇게 제사장들이 그 어, 성전에서 성막에서 일하잖아요. 그 제사장이 보는 거죠. 그리고 그 제사장이 그 제물을 받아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회막 예, 동쪽 문을 들어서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예, 이 제물을 잡는 거예요. 제물을 잡는 거예요. 예. 부위가 어떤 부위라고 제가 어, 딱 짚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뭡니까? 기본적으로 예, 여기 여기 여, 이쪽 이, 이쪽 이쪽 부위입니다. 이쪽 부위, 이쪽 부위를 예, 참 그 어, 저기 중동에 가서 도살하는 거 있잖아요. 예, 유대인들이 잡는 걸 본 사람들. 예. 야, 어떻게 그렇게 실수하지 않고 찌르는지 너무너무 신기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고기를 피채 못 먹잖아요. 예. 정결의식 해가지고 어, 그 피를 깨끗하게 몸에서 빼낸 이후에 그리고 그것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 피를 예, 받는 거죠. 그리고 이 정강이부터 시작해서 각을 떠서 이 예, 제물을 가릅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러운 내장은 예, 똥과 함께 싸가지고 멀리 회막 바깥에 예, 회막에서 멀리 가서 그것을 묻습니다. 더 하나님은 더러운 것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뭐예요? 콩팥과 예, 깨끗한 기름들, 그죠? 그리고 이 장기의 예, 깨끗한 부분들을 오늘 어디다 태웁니까? 번제단에다가 번제단 사면에 피를 뿌리고, 그리고 번제단 뿔에 피를 바르고, 그리고 번제단에 그 제물을 올려서 태우는 것이죠. 태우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예, 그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 우리 목숨을 다하여, 우리 뜻을 다하여, 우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하나님 나의 이 마음을 통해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 그 제물을 드리러, 드리러 온 자는 제사장의 손에 의해서 죽임당하고 그리고 예, 구별되어지고 그리고 번제단에 그 태워지는 거 다 보는 것이죠. 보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예, 그 보혈의 피로만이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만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너무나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말씀에 근거해서 사랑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우리 열방샘교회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얼마나 참 분별해야 되고 예, 쉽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세상을 따를 것이냐. 분명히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당연히 따라야 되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내 삶에 고난이 오고 내 삶에 세상에 어떤 여러 그 문제들이 올 때 말입니다. 세상에 어떤 세속의 풍파들이 올 때 우리는 그 앞에서 우리의 본성이 나옵니다. 우리의 본성이 뭡니까? 죄의 본성이 나옵니다. 우리 죄의 본성이 나옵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이런 기도가 필요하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시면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그렇죠? 하나님께 화목제물로 자신이 드려지기 전에, 하나님 뜻에 순종해서 드려지기 전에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 이하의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시죠. 아버지여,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만하시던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렇죠? 우리에게는 항상 이런 문제가 있죠. 내 앞에 다가오는 어떤 시험, 고난, 어려운 문제들이 올 때마다 내 안에 올라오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싶은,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싶지 않은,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들이 있거든요. 내 습관들이 있거든요. 내가 포기하고 싶지 않은, 하나님은 포기하라고 하는데 포기하고 싶지 않은 그런 문제들이 있거든요. 세상에 안락한 삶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부르실 때가 있는데 그 부르심에 우리가 반응 못할 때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를 흔들고 있는 문제들이 있으니까요. 내려놓을 수 없는 문제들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 믿음이라는 믿음이라는 예, 이 예, 문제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 중요합니다. 예, 하나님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인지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근데 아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순종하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보좌 앞에 나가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예. 거짓된 마음, 종교적인 마음을 갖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자신을 온전히 드리셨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할 때 하나님은 놀라우신 자신의 영광으로 우리를 호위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감당케 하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밤에 하나님께서 나올 때 어, 어, 수송아지나 암송아지 갖고 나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숫양이나 암양을 갖고 나오라고 했잖아요. 오늘 갖고 나오신 분들이 있으면 손 들어보십시오. 아니, 저 앞에 이빌립 목사님 오늘 이상한 얘기하네. <laughs> 얘기, 이상한 얘기하네. 아, 눈에 보이는 어떤 제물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미 다 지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 믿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를 희생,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미 희생해야 됐지만 내가 그 예수님 앞에 내가 포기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겁니다. 나를 부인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내려놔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의 빛 앞에, 예수님의 진리 앞에 내려놓지 못하는 문제들 있잖아요. 부인하지 못하는 문제들. 내년도 우리나라가 어 이제 또 총선이 있게 되죠. 아, 여러분, 교회가 하나 되길 바랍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서 한 목소리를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나뉘어져서 서로 싸우고 하나님 절대로 기뻐 안 하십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한국 교회는 그 홍역을 많은 교회들이 알았지요. 그런데 우리는 뭡니까? 진리를 거스를 수는 없죠. 그렇죠? 네. 진리를 거스를 수는 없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옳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보시는지, 예수님이 이 문제를 이렇게 보시기 때문에 당신이 이렇게 해라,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가 고난이 있을수록 더욱 진리의 말씀 붙잡고 영원 사랑의 말씀 붙잡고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고, 그리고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기를 힘쓰고, 그리고 복음의 능력 앞에서 거짓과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오늘 흠 없는 제물로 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흠 없는 성도로 나갈 때 하나님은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 한 분 한 분 만났지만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과 해결해야 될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저도 있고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원거리에 계신 분들은 줌으로 어, 들어오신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과 나 사이 지금 해결해야 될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구하는 자마다 구할 것이요, 찾는 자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님라고 말씀했습니다. 두세 사람 모인 곳에 내가 함께 하겠고, 그리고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문제를 풀고 싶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떤 문제를 메고 싶습니까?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의 입을 벌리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마음을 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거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막힌 담이 있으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을 수 없습니다. 이 밤에 나와 하나님 사이에 해결해야 될 그 막힌 담이 무엇인지 가슴을 두드리고 찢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슬퍼하며 탄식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 막힌 담이 뭡니까? 하나님과 이 교회 사이 막힌 담이 뭡니까? 하나님과 이 대한민국, 이 나라 가운데 막힌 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막힌 담을 헐어주시옵소서. 회개합니다. 하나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하나님 멸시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사오니 하나님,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다 토설합니다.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가 헛되지 않도록 나를 씻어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기도하고 있는 그 지체를 씻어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씻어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씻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고 그 죄악의 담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본대로 하고 싶은 그 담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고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폭포수 같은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더 견고한 구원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사 길을 여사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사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은택 입는 그런 귀한 믿음의 교회 일꾼으로 성도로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아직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제가 우둔합니다. 우둔해서 때론 깨닫지 못합니다. 우둔한 저에게 성령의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그 성막 안에 들어갈 때 금등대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그 떡상도 있습니다. 말씀의 빛으로, 성령의 빛으로 나를 조명해서 나의 우둔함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아직 아버지여 내가 드러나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 드러나게 하셔서 하나님 그 생명의 길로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생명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아버지여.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주님 시온자가 있는 그 보좌 앞에 주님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주님을 경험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님 뛰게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